뉴질랜드엔 무려 이만여 종이 넘는 버섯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지난 삼 개월간 그 중에서도 극도로 희귀하다는 파란 버섯을 찾아보았습니다.
I'm looking for a werewere at mushroom.
Magic mushroom으로 소문이 파다한 이 버섯의 이름은 웨레웨레 코카코. 뉴질랜드에서만 자생하는 이 파란 버섯은 전 세계 버섯 중 가장 비현실적인 파란색을 가지고 있어 심지어 뉴질랜드 화폐에도 그려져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버섯을 보았다는 사람은 정말 드물고요. 한 버섯 사진가는 이 파란 버섯을 찾는 데만 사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과연 이 버섯을 직접 보면 어떤 기분일까 궁금해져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여기 사람이 없는 이유가 아! 지금 여기 트랙이 아닌데 저 off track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글을 걷고 있습니다. 아, 막대기 가져올걸. 전진하기가 쉽지 않네. 버섯이 이런 곳에 또 있네. 내 예감이 적중했어. 버섯들이 새끼를 아주 잘 치고 있네요. 여기도 버섯이 있고 그 옆에 삼촌, 누나, 형, 오빠 다 있네. 아, 지금 이렇거든요. 아유, 그래가지고 오, 쉽지 않아. 이렇게 그늘지고 좀 햇볕이 없어야 보이거든요. 왠지 이런 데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어, 또 버섯이다. 어, 또 찾았어. 우와, 옛날에 클래식 씨디에 나왔던 표지 같아. 버섯철이라 찾고 싶은 버섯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맘때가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어, 버섯이구나. 나무에서 자라나는, 자, 잘 자라라고 그늘에. 어, 어, 오, 이런데 공간이 있네. 숨겨진 보스 스테이지 같이 생겼는데? 오, 신기하다.
예, 뉴질랜드 오십 불짜리 지폐인데요. 버섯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뭐랄까 환상의 버섯? 사월, 오월, 유월에 버섯이 가장 많이 발견되거든요. 이천십오 년에 이 지역에서는 웨레웨레 코카케가 발견됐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트랙을 왔는데 이 트랙 어디에서 발견되었는지는 저도 몰라요.
오, 버섯이다. 우와, 우와, 오, 씨, 오. 길 막혀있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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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Kauri dieback disease. 보호구역이네. Kauri dieback이라고 뉴질랜드에만 사는 카우리라는 나무가 있어요. 근데 이 카우리 나무들이 자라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이 식물들에게 피해를 주는 병이 있대요. 카우리 나무들 사이에서 도는 전염병인데 운동화에 묻은 그 흙이나 외부인의 출입을 이렇게 막아놓고 몇 년 동안 폐쇄가 되기도 합니다. 벌금이 좀 센데? Up to twenty thousand dollars. 저 뒤로 넘어가면은 벌금이 이천만 원이라는 겁니다. 아, 다시 말하지만 그 이천만 원이 정확하게 이천만 원이 아니고, 왜냐하면 환율이 항상 바뀌잖아요. 오, 버섯이다. 이거 그건데? 먹을 수 있는 버섯? 오, 오, 엄청 단단한데? 잘 안 뽀개진다. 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안에 까만색이에요. 옆에 있는 길로 갑니다. 어, 잎사귀를 치... 와, 폭포 소리가 나는데? 왠지 이런 곳에는 버섯이 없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아, 그러고 보니까 이 근처에 댐이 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 야, 뭐가 있는데? 우와! 이야! 숨겨진 폐허야, 뭐야? 물이 이렇게 막 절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데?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그 그래피티가 빼곡하게 되어 있어. 와. 오, 깜짝이야. 벌이 내려갈 수 있는 건가? 떨어지면 수영해야 할 분위기인데? 아니, 내가 대체 여기를 왜 내려왔지? 아, 이놈의 궁금증, 이놈의 호기심. 스트림 탐험 끝! 저 여기 다시 왔어요. 왜냐면 일로 들어가야 파란 버섯이 나올 것 같거든요. 혹시 off track으로 갈 수 있을지. 트랙이 아니라 숲속을 그냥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숲속으로 진입할 수 있는 틈새 같은 거를 찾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런데. 다 쓸만하네. 이걸로 어떻게. 숲이 너무 깊은 곳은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인터넷도 안 되고 저 혼자 와가지고 예전처럼 막 오십 랩 막 그렇게 체력이 좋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제 랩은 한 랩 이십오 정도? 조난당하면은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파란 버섯은 아직 못 찾았어요.
야, 근데 버섯 찾기 너무 힘들다. 매년 이맘때쯤 되면은 저기 shroom 찾으러 다녔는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진짜 산이란 산은 엄청 많이 다녔는데 빨리 나오는 게 이상하지. 야, 근데 이거 나가는 길 어디지? 나가는 길을 전혀 모르겠는데? 숲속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길 잃고 하는 거구나. 숲속에서 조난당하고.
파란 버섯은 쉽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버섯이 발견되었다는 근처의 다른 곳을 수색해 보았습니다.
이야.
어떤 지역신문에서 마포우리카 호수 근처에서 파란 버섯을 발견했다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아, 가볼까? 아, 여기서 제공되는 물이 그 오클랜드 주민들이 먹는 수돗물인가 봐요. 음, 아, 맞다. 댐이지? 생각해보니까.
프란츠 조셉 호수 근처에서도 목격담이 있었습니다. 공통점은 물가 근처의 숲이면서 습하고 그늘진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버섯이 발견된 와이타카리 부근의 댐 근처를 수색해 보았습니다.
아. 우와. 아, 예쁘다.
확실히 생각했던 대로 버섯이 자생하기 쉬운 환경이었습니다.
오, 대박! <laughs> 여기서 보니까 장난 아니다. 이게 물 장난 아니에요. 지금 벌써 젖어가지고. <laughs> 네, 여기는 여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진짜 무더운 날. 어, 뭐 이것도 일종 펑거스긴 하지. 버섯 피었네, 여기. 여긴 무슨 샤워장이네, 샤워장. 갑자기 저거 보니까 왜 옛날 추억이 생각나지?
Eleven, twelve.
아, 그거 엄청 차가웠거든요. 레인 할아버지 잘 지내고 계시려나? 이야. 오, 여기 내려가는 데 있어. 뭐 하는 데지? 아, 못 들어가는구나. view가 끝내주는구나. 아, 이 따스한 햇살. 멋진 풍경. 오! 무서워. 근데 이, 이 옆에 보면은 이렇게 갑자기 뚝 떨어져요. 오! 아, 저기 보이는 저 계단. 이건 뭘까? 보통 문이 지상에서 있지 않나? 아, 입구는 여기 따로 있네. 야, 근데 이거 아찔하다. 아, 아찔해, 아찔해. 댐 공사하던 인부들이 살던 마을 있잖아요. 거기를 개조한 것 같아요. 백 년 전 레일 같거든요. 어, 근데 레일 위에 화장실을 지었네, 저렇게. 이제 레일이 저기로, 댐으로 쭉 이어지는 것 같고, 저기가 원래는 화장실이었을 것 같은데 세면대도 있기는 있어. 어? 화장실 쓸 수 있어. 여기 화장실은 잠겨있나? 어, 뭐야. 열린다.
뭐야?
버섯들은 많이 있었지만 원하던 파란 버섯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콜라겐 먹은 볼살 같아요. 아니다. 이 탄력성이 없네.
몇 주 뒤 저는 진짜 결정적인 정보를 입수합니다. 어느 버섯 커뮤니티 웹사이트에서 파란 버섯이 관찰되었다는 것을 발견하여 이곳에 왔습니다.
야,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무슨 빵 같아. 볼살 노르는 것 같네. 이게 무슨 송이 같아. 와, 냄새도 식용버섯 그런 냄새인데? 와, 이거 육질도 그냥 식용버섯이랑 똑같은데? 그래도 혹시 위험하니까 안 먹는 게 낫겠죠? 예, 엄청 좋아요. 한 삼 초 정도. <laughs> I think it's great for three seconds. Enjoy! Thank you. Yeah, enjoy. 자, 폭포 구경 다 했으니까 이제 아, 다시 버섯을 찾으러. 그 옛날에 여기 와본 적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 속옷만 입고 수영하기에는. 와, 제가 원래 가려던 데가 여기거든요. 도널드 맥레인. 한 시간 십 분 가면은 그 트랙으로 진입이 가능하구나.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렸거든요. 아, 체력이 어디까지 받쳐주는지 지금 몰라가지고 일단 가본 데까지 가보자. 우와, 예쁜데? 그 왠지 밤 되면 glowworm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오, 왔다 왔다. 거미줄. 어우, 거미줄 먹었어. 아, glowworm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왠지 있을 것 같은데, glowworm. 아니, glowworm 찾다가 일로 왔네. 가자. 어, 이거는 뭐야? 계곡이 또 있네? 와, 예쁘다. 저 위에 사람 있네? 저기 아저씨 맨 위에 있는 분 자연인 같이 생겼다. 와, 몸 좋으시네. 왠지 훔쳐보는 것 같아서 가야겠다. 와, 아, 내려가기 좀 거시기한데? 아, 일로 한번 가볼까? 아저씨 어떻게 오신겨? No, you're not. 어, 아, 오케이. <laughs> 오, you're very brave.
It's your first time out here?
Yeah.
You want to go for a swim anyway?
No, I don't wanna see. <laughs> Yeah, I've been swimming before.
It's it's fresh.
Yeah, during the summer.
True in the summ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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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uh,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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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not many swim in the winter.
It's freezing and fresh and nice.
That's why I like coming out here in winter.
Uh, ah, because no one, no one.
No, well, because it's really good for you as well.
Yeah,
Like the cold exposure.
yeah.
Have you ever done any ice baths or anything? <laughs>
Yeah, but I got really sick after that.
Oh, true.
So I think I need to step by step.
Mayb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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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you look very healthy and very fit.
You hike all, all the time?
I did, but I had a big injury.
What happened?
Uh, too much exercise and activities. <laughs> Yeah.
Oh, really? Right.
Yeah.
That's weird. What's your name?
I'm Aria.
Aria.
Yeah, nice to meet you.
Gareth.
Gareth, yeah.
Hi. Yeah, you live in Auckland?
Are you Irish?
Ireland.
Okay. I kind of sense that you're from Ireland.
Yeah, yeah. Uh, yeah, yeah, yeah.
Yeah, you've got Irish accent, so. Yeah, yeah, yeah,
Yeah, I've been here a while, but I, I still have my accent.
yeah. Oh, that's alright. I've got some my accent too.
Uh, where, where are you from?
Uh, Korea.
Kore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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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didn't want to guess, but I thought it was Korea. <laughs> Because, you know, it's like a, there's a, there's a high chance that I might get it wrong.
Yeah, yeah. There, there are some people just to say hello to me in Chinese thing. Then I have no idea what should I say.
They just assume. So you live in, where do you live?
Uh, it's, yeah. So I was actually looking for a mushroom. It's a really rare mushroom.
Oh, the blue ones?
Yeah, you know that.
<laughs> I just seen them up there.
Have you seen? Where, where, where? Yeah.
You know, like a wooden boardwalk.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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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re's a few like blue mushrooms.
<gasps> I will go there now. Yeah.
Good luck with the blue mushrooms.
Yeah. <laughs> Thank you so much.
There's not many.
Nice to meet you.
It was nice meeting you too, Aria.
Yeah.
Aye.
Yeah.
Um, maybe I'll bump into you again.
Yeah. 아까 아 만난 그 몸짱 몸짱 아저씨가 여기 어, 알려준 대로 올라오고 있긴 한데 길이 이래요. 길이 끝이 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Hello.
Hey,
<laughs> Oh, you're the photographer.
yeah,
Did you find some blue mushroom?
yeah.
Where, where, where?
Okay, if you keep going this way, it's going to be on your right hand side and you'll see it.
Yeah. Right hand side.
Yeah, there's a tree with kind of like a hollowed.
Okay. Yes, this is what I was looking for.
Yeah, it's picked up. Yeah.
Wow. Thank you so much.
No worries.
단서를 찾았어. 없는데? 이 끝이. 아유, 이게 계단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우와. 어, 버섯이야. 엄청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건 무슨 버섯이지? 표범같이 생겼는데? 어, 갑자기 머리에 피가 핑 도네. 퀘스트 정보 주신 두 분에 의하면 여기, 여기가 boardwalk가 시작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가다가 오른쪽에 벤치가 나오기 전이라 그랬어. 아, 잠깐 그 전에 물부터. 아, 계단 끝난 거 아니었어? 아, 옛날에 이 정도는 껌이었는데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 이렇게 레벨을 계속 올려야 돼. Hello. <laughs> 아니, 저 사람들은 여유가 넘치네. Another shroom. 얘는 키가 엄청 크네. 뭘 먹고 이렇게 자랐는지? 여기 계단, 아 뭐야, 계단이 또 있어? <laughs> <laughs> 야, 이거 씨. 아니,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설마 누가 꺾어갔나?
웨레웨레 코카코의 수명이 길어야 일주일인데요. 컨디션에 따라 바로 사라지고 또 혼자 뚝 떨어져서 자라기 때문에 쉽게 시야에서 놓칠 수 있었습니다.
파란색 버섯은 좀 희귀해가지고 사람들이 꺾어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두 시간쯤 걸었거든요. 아, 계속 계단이 나와가지고 맵을 보고 있는데 여기가 제가 시작한 지점이고 지금 여기 산속 어딘가인데 중간쯤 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만난 사람들이 얘기를 하기를 지금 제가 있는 카라마투라 이 트랙 만나는 그 지점 근처에 있다고 했거든요. 버섯이 굉장히 크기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제가 지나쳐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래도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진짜 오기가 생겨가지고 나 진짜 오늘 버섯 찾을 때까지 집에 안 간다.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이게 boardwalk거든요? 이거 혹시 밑에 있나? 오, mushroom이 있긴 있네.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Purple mushroom이네. 엄청 많다. 내가 너희들을 번식시켜주마. 어, 손이 왜 이래 왜 이래 코카코. 오, 여기도 엄청 많네. <gasps> 찾았다! 오, 찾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사진은 인터넷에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진짜 인증 동영상으로, 이게 그 크레파스에 있는 파란색 있잖아요. 딱 그 색깔이에요. 이렇습니다.
실제로 본 파란 버섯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쨍한 파란색이었는데요. 마치 만화 스머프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색으로 이제껏 사진으로만 봤던 파란색이 포토샵일 거라고 믿던 저희 생각을 산산이 깨부수는 순간이었습니다.
와, 일단 아, 찾으니까 너무 감격스럽다. 이게 진짜 저 이거 찾으려고, 와, 이거 찾으려면 찾아지는구나.
이 버섯의 학명은 엔톨로마 혹슈테리리로 이 파란색은 아줄렌이라는 색소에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이 이걸 환각버섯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조사를 해보니 과학적으로 환각 성분이 없다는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또한 버섯을 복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는데요. 이 버섯 종류의 일부는 독성 성분이 있어 먹는 것은 권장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궁금증으로 시작된 버섯 찾기를 해봤는데요. 이 버섯을 찾는 건 정말 운인 것 같고요. 색상이 쨍한 파란색이어서 버섯 사진을 수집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네임드 희귀버섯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이게 너무 귀한 버섯이라서 <laughs> 저는 그냥 이 버섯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저 말고 혹시 또 보시는 분들도 <laughs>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야, 오늘 찾느라 정말 고생했다. 저는 날이 지금 어두워질 것 같아가지고 이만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음.